461번 2,000원짜리, 3,000원짜리, 5,000원짜리 세 종류의 노트를 합하여 30,000원어치. 자, 그러면 여기서 2,000원짜리 노트를 X, 3,000원짜리는 Y, 5,000원짜리를 Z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 5,000원을 기준으로 종류를 나누면 좋겠는데, Z를 지금 적어도 한 권은 사야 된대. 그러면 Z가 1부터 출발해야 되네. 그러면 5,000을 빼고 나면, 잠깐만 봅시다. 5,000을 빼고 나면 이거 조금 간단한 수치로 만들어 놓고 시작할까? 2000x 플러스 3000y 플러스 5000z가 30,000원이다 라고 했을 때 동그라미가 3개씩 있으니까 일단 3개씩 지워. 이렇게 1000으로 양변을 나누어줬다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결국은 2x, 3y, 5z가 30 이렇게 되는 상황이네. 그럼 z가 1이면 5를 빼주면 뭐야? 2x 플러스 3y가 얼마? 5가 건너가니까 어떻게 돼? 5가 건너가면 25. 25가 되어줘야 되겠네. 자, 그렇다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순서쌍을 생각해 보면 y가 1이라면, 왜냐하면 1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되어 있잖아. 적어도 하나는 사야 되니까 y가 1이면 3을 빼면 넘어가면 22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11개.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z가 2가 되면 6이 넘어가면 여기 25에서 6을 빼면 홀수가 된단 말이야. 홀수. 25-6을 하면 얼마야? 19가 되어서 홀수. 그러면 2x에다가 뭘 해도 우리가 홀수니까. 왜냐면 여기는 지금 다 자연수란 말이야. x, y, z가 자연수인데 2분의 19 이런 거 안 되잖아. 만약 2x가 19가 되면 x는 2분의 19. 노트를 2분의 19권 사는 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자연수여야 되니까 아하, y가 홀수만 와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자, 그러면 될 수 있는 애 3. 그 다음에 여기 3이 되면 3, 3은 9. 그래서 아직 여유 있지. 그 다음 홀수는 5. 5, 3, 15. 괜찮아. 그 다음에 7, 7, 3, 21. 21 해도 아직 x를 살 수 있어. 그 다음에 8 안 되고 9 하면 9, 3, 27 하면 넘어가면 안 되지. 그래서 살 수 있는 여기 앞에 있는 x가 몇 건인지 우리 중요하지 않잖아. 경우의 수가 중요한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가 나오겠네. 여기서 네 가지가 나오고 그 다음 거에서는 지금 Z를 두 권을 샀다 이거야. 그럼 Z를 두 권을 사게 되면 어떻게 돼? 여기 2 들어가면 10을 빼니까 2x 플러스 3y는 15가 되겠지. 10을 빼버리니까, 아, 15가 아니라 여기서 빼야지. 10을 빼면 20. 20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또 따진다고. Y가 앞에 계수가 3이니까 y를 기준으로 따지는 게 좋아. 1 집어넣으면 17. 그러면 홀수니까 2x로 홀수를 못 만들어낸단 말이야. 이번엔 2 집어넣으면 6, 6을 빼면 20 빼기 6을 하면 14, 14면 7이 될 수 있겠지. 그래서 2하고 7 이렇게 순서상 잡을 수 있다고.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떤 경우야? Y가 짝수면 안, 아, y가 짝수고 홀수면 안 되겠네. 자, 3이 와버리면 3, 3은 9 하니까 9를 빼면 11이어서 또 말이 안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3은 안 되고 4로 와줘야 된다고. 4. 그럼 4가 오면 4, 3, 12, 12 건너가면 8 만들 수 있지. 그 다음에 6이 오면 6, 3, 18. 18이면 뭐야? 20에서 18을 빼면 2가 남으니까 여기 한 권 이렇게 되겠네. 아하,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여기는 세 가지. 그 다음에 z가 이번에는 3이면, z가 3이면 어떻게 돼? 2x 플러스 3y는 3이면 5, 여기 z가 만약에 3이 돼버리면 5, 3, 15, 15를 빼니까 여기가 15가 되겠지. 자, 그러면 역시 또 순서상 따지는 거야. Y가 여기 홀수일 때는 홀수가 되겠지. 또 상황이 그렇잖아. 이쪽이 여기가 짝수가 왔을 때는 y가 짝수여야만 되고, 여기가 홀수가, 여기 홀수 왔을 때는 y가 홀수여야지 되겠어. 왜 그러냐면 x는 무슨 일을 해도 2x는 짝수가 돼버리니까 짝수를 남겨줘야 된단 말이지. 자, 그럼 여기 1을 집어넣으면 3을 빼면 12. 자, 홀수니까 홀수를 빼줘야 짝수가 되는 거니까 1이면 6이 되겠고, 그 다음에 홀수여야 돼. 3이면 3, 3은 9를 빼면 6이니까 3이 되겠고, 5를 가면 5, 3, 15. 그러면 어떻게 돼? 15면 딱 떨어지긴 한데 x를 못 사잖아? 왜? 적어도 하나씩은 사야 되니까 x도 꼭 한 권을 사줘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두 가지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번에는 z가 4면 4, 5, 20, 20을 빼면 10이네. 자, 그러면 2x 플러스 3y는 10. 요것도 5씩 줄어드는 걸 보면 바로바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자, 규칙을 보는 눈이 필요하니까. 자, 그러면 여기 짝수고 여기 홀수야. 짝수가 돼야 돼. 그러면 얘는 y에 누가 와줘야 돼?
짝수가 와줘야 된다고. 왜냐하면 짝수 더하기 짝수가 짝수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2를 넣으면 2, 3은 6, 6이면 4니까 2. 그 다음에 여기 만약에 홀수가 와버리면 예를 들어서 1이 와버리잖아. 그러면 짝수 더하기 홀수는 짝수가 절대 안 만들어져. 그렇기 때문에 y가 짝수가 와줘야 되는 상황이라고. 자, 그러면 여기 4를 집어넣으면 3, 4, 12 넘어가 버리네. 여기서는 한 가지만 나오겠습니다. 하고, 그리고 z가 이번에는 뭐야? 5가 되면, z가 5가 되면 5, 5, 25, 25 빼니까 2x 플러스 3y는 5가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는 봐봐. 홀수여야 돼. 그럼 얘는 무조건 짝수고 얘가 홀수가 와줘야 돼. 그러니까 y는 1부터 시작하는, 자, y에 1 집어넣으면 3 넘어가면 x는 2니까 1. 여기도 한 가지밖에 안 나오겠네. 자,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애는 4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4, 5, 10 요렇게 하면 5, 요렇게 하면 5 하고 11 요렇게 되겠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자면 요거 상황을 봐봐. 자, 처음부터 짚어줬으면 좋았을 거를. 자, 봅시다. 여기 있는 수가 25야. 홀수라고, 홀수. 그러면 얘는 무조건 짝수가 나오게 돼 있어. x에다가 어떤 숫자를 넣고 2를 곱하니까 짝수야. 그럼 짝수 더하기 짝수를 해버리면 여기 홀수를 못 만들어낸다고. 그러니까 짝수 더하기 홀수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y가 홀수밖에 올 수 없거든. 여기 짝수가 들어오면 2, 3은 6 이런 식으로 짝수가 돼버린단 말이야. 여기 홀수가 와줘야지. 3 곱하기 1은 3, 3 곱하기 3은 9. 홀수가 와줘야지 홀수를 만들 수 있지. 그래서 여기서 꼭 짚어줬으면 좋겠는 거는 둘의 합이 홀수가 왔다. 그러면 두 수 중 어느 하나는 홀수가 되어야 되거든. 그러면 이쪽은 무조건 짝수라고. 그러니까 얘가 홀수가 되어줘야 돼. 그럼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얘는 이거 뭐야? 짝수란 말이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짝수를 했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얘도 짝수가 되어줘야지만 짝수 더하기 짝수가 짝수가 되니까. 그래서 y에 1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2부터 출발하고 짝수만 넣어주면서 찾으면 되겠다. 이것도 많이 풀다 보면 이제 팁으로 사용하면 좋겠지.